안녕하십니까. 비전경영연구소의 이재희입니다. 오늘 우리가 강의할 주제는 누군가의 길이 되기 위한, 누군가의 길이 되는 빛나는 별이 되기 위한 시간관리와 자기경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이제 순서는 이제 시간의 의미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그리고 시간 관리를 위한 세 가지 질문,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가치 있는 삶, 또 행복한 삶을 위한 자기 경영에 대해서 알아보고 난 다음에 이 자기 경영을 실천하기 위한 별이라는 자기 경영 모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그 시간의 의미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은 한 두 가지 의미가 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이 크로노스라는 거는 누구에게나 하루 24시간 1440분은 동일하게 주어지는 겁니다. 즉 시간의 양적 개념이라는 거죠. 이러한 시간은 상당히 폭력적입니다. 폭력적이라는 거는 누구도 대항할 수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시간이 폭력적인 거는 누구나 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노화가 진행이 됩니다. 일정 시간을 지나게 되면은, 그러니까 정신적인 노화, 신체적인 노화, 누구나 다 피하고 싶죠. 그러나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죽음의 두려움이죠. 그죠? 누군가는 언젠가는 죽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불확실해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그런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지만은 누구도 거기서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이거를 폭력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시간의 폭력성에 대항할 수 있는 또는 저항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그거에 대한 개념이 시간의 카이로스 개념입니다. 카이로스 개념이라는 거는 시간이 동일한 한 시간이라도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또 한 사람의 개인으로도 20대의 한 시간하고 30대의 한 시간하고 어쨌든 그 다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시간의 그 양적인 개념에서, 즉 우리 그 시간에 대한 이제 두려움이죠. 거기서 이제 극복하는 거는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게 필요하지 않느냐. 따라서 크로노스라는 시간의 양적 개념, 그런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카이로스라는 시간의 질적 개념으로 저항하는 방법. 한마디로 이거죠. 그죠? 시간이 얼마나 많느냐 보다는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가치 있게 관리하고 활용하느냐, 그게 필요하지 않나, 이제 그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시간 관리가 필요하다는 얘기겠지요. 이러한 시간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명확히 해야 됩니다. 네. 첫 번째는 나한테 정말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이거에 대한 걸 갖다가 명확히 해야 되겠죠. 명확히 해야 돼. 나한테 중요한 일이 뭐냐. 두 번째는 그러면은 평상시 내가 이 중요한 일에다가 얼마나 많은 시간과 또 노력, 에너지를 갖다가 할애를 하고 있는지 이것도 살펴봐야 되겠죠. 그죠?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실제로 시간을 많이 소비하면서 별로 영향가가 없는 거예요. 즉 가치 없는 우리 그 일이라든지 또 습관이나 행동은 없는지 이걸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시간 관리를 위해서는 요 세 가지에 대한 그 명확한 자기 규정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 관리도 결국은 우리가 행복하게 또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죠. 그죠? 근데 이거를 좀 논의를 좀 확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행복한 삶이 뭔가, 가치 있는 삶이 뭔가에 대한 개념 정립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행복에 대한 정의는 뭐 사람마다 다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제가 내리는 행복한 삶에 대한 정의는 한 사람의 개인으로서 나이값을 하면서 살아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제가 살아내는 것이라고 했어요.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즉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냥 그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실행을 해야 된다는 것, 살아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은 나이값을 한다는 의미가 뭘까요? 우리가 뭐 청소년기를 거쳐서 청년기, 중장년기, 노년기의 삶을 시간 흐름에 따라서 살아가게 됩니다.
뭐 청소년기까지야 부모의 그 경쟁력에 의해서 삶이 결정되니까 그건 논외로 치고, 한 사람의 개인이 성인으로서 자기 삶을 살아가는 청년기 이후에부터 삶을 한번 조명해 보도록 하겠죠. 청년기의 삶, 즉 20대, 30대의 삶과 40, 50대의 중장년기의 삶의 모습, 그리고 60대 이후의 노년기의 삶의 모습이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달라야 되겠죠. 청년기에서는 미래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즉 열심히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아름다울 것 같아요. 40, 50대의 중장년기의 삶에 있어서는 준비된 자신의 역량을 토대로 해서 나의 꿈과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모습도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60대 때 이후의 노년기의 삶은 그동안의 삶의 그 노력을 토대로 해서 이제는 좀 누리고 베풀면서 사는 모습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즉 좀 우아하게 멋지게 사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즉 연령에 따라서 삶의 모습이 좀 변화돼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삶을 갖다가 결정짓는 요소는 제가 보기에는 한 세 가지 정도가 핵심 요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당연히 시간이죠. 그죠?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살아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시간의 양적, 질적 개념이 역시 존재하지요. 또 하나의 삶에 영향을 미친 것은 공간입니다. 우리가 어떤 공간 속에서 주로 생활하느냐는 것은 삶의 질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죠. 어떤 곳에서 공부를 하고, 어떤 회사를 다니고, 어떤 곳에서 사회생활을 하고, 내가 어떤 주거 환경 속에서 사느냐라는 것은 당연히 삶에 영향을 미치죠. 또 하나의 요소는 대상입니다. 대상이라는 건 내가 하는 일, 또 내가 주로 만나는 사람, 즉 만남과 관계를 의미하죠. 즉 사람은 언제 어디서 누구와 만나 무슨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그 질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 시간과 공간과 그 다음에 대상, 요 세 가지 요인에 따라서 삶의 질이 결정이 되는 거겠지요. 우리나라 말에 철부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철부지라는 말이 절부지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절이라는 게 계절절자, 아니불, 알지. 그러니까 계절을 모른다는 의미인데 이거를 사람한테 적용하면은 철이 없다, 나이값을 못한다라는 의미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기 경영을 이런 맥락에서 한번 정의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리는 자기 경영에 대한 정의는 가치 있는 삶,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하여 시간과 공간 그리고 대상에 대한 변화 계획을 수립해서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행복한 삶은 <clears throat> 누군가한테 길이 되는 빛나는 별의 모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자기 경영 모델을 별의 구조에 맞춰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가 별을 영어로 하면 이제 스타죠, 그죠? 스타. 그래서 그 앞자만 따가지고선 한 4단계 정도의 그 모델을 좀 만들어 본 겁니다. S는 셀프 토크입니다. 남과만 대화하지 말고 바쁜 일상 속에서 가끔은 멈춰서서 자기 자신과 대화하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타겟입니다. 과녁 목표니까 이거는 자신의 비전과 목표를 설정하기입니다. 세 번째는 액션입니다. 누구나 다 꿈은 꿀 수 있지만 누구나 다 꿈을 실현하진 않습니다. 따라서 비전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선순위를 정한 다음에 수 이슈에 대해서 꾸준히 실행하기, 실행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게 수가 뭐에 대한 거는 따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리워드죠, 그죠? 리워드. 리워드라는 게 이제 돌려받다라는 거니까 열심히 살아가는 나를 위해서 베풀기입니다. 즉 자기 자신한테 선물하기인데 제가 이제 다, 나, 비, 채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역시 이것도 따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이제 살펴보면은 일단 이제 셀프 토크입니다. Self talk. Self talk라는 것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건데 뭐 대화 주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좀 본질적인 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한 7가지 정도를 제시를 해놨는데 한 중요한 4가지 정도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인재입니다. 현재 나는 하고 싶은 일을 인정받으면서 재미있게 일하고 있는가를 갖다 한번 판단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있느냐? 뭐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내가 인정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느냐? 또 상사와 동료들과 또 후배들과 재밌게 즐겁게 일하고 있느냐? 뭐 이것도 한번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으로서 한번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하고 있는 일 한번 쭉 세분화를 해서 list up을 한 다음에 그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그걸 좀 한번 살펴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쭉 list up을 한 다음에 그 중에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뭔가. 네. 또 하나는 뭐 우리가 일도 하지만 여러 가지 한 사람의 개인으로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일을 할 텐데 내가 뭘 할 때 제일 행복한가? 뭘 할 때 행복할까? 그것도 한번 쭉 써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행복했던 순간을 쫙 한번 이제 떠올려 보는 거죠. 마지막으로 야, 여건이 허락된다면은 나는 정말 뭐를 하고 싶을까? 뭐 어쨌든 이런 본질적인 질문에 대해서 가끔은 조용한 공간, 나만의 공간에서 자기 자신하고 대화하는 습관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 통해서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조금 더 나은 삶의 모습이 있겠구나라는 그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는 셀프 토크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EW1H의 비전과 목표를 세우는 타겟 단계입니다. EW1H는 <clears throat> what하고 그 다음에 when 그리고 how much입니다. 즉 비전의 목표 항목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달성 기간이 명확해야 되고 그 다음에 how much, 어느 정도 달성하겠다는 수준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비전은 2020년까지 회사 매출액을 3천억 수준의 콘텐츠 공급 회사로 성장시켜서 1억 명 이상의 사람들이 영적 진화의 기쁨을 맛보게 하는 것이다. 이거는 모 출판사 사장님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when 2020년까지 있어요. 2020년. 목표 시점이 있는 거죠. 그죠? 목표 항목은 뭐냐면은 연매출액, 또 독자겠죠. 그죠? How much 3천억 원 이상, 그 다음에 1억 명 이상, 요 how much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나는 뭐를 할 거냐? 사회에 영적 진화의 기쁨을 갖다가 맛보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비전은 대개 자신의 삶의 존재 가치를 달성하기 위해서 3년 내지 5년의 중장기 계획을 세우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3년, 5년 후에 중장기적 계획, 즉 바람직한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놓은 것, 이게 이제 비전이라고 보게 됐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3년 후에, 5년 후에 어디서 누구를 만나 무엇을 하고 있다는 게 명확히 내 이미지에 그려지면은 그건 비전이 있는 거고, 그게 그려지지 않으면은 비전이 없는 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역시 월별, 그 다음에 분기별, 연단위별 좀 계획이 필요할 거예요. 그죠? 요거를 갖다가, 즉 단기 계획을 갖다가 뭐라 하냐면 우리 목표라고 합니다. 역시 EW1H에 대한 그 기준이 필요하죠. 언제까지 무엇을 얼마만큼 달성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 목표는 실행을 하기 위해서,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꼭 지켜줘야 될 원칙이 있습니다. 꼭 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속담에 out of sight, out of mind, 그래서 그렇죠? 눈에서 멀어지면은 마음에서 멀어진다, 그러죠, 그죠? 맞습니다, 그죠? 또 하나 더 나가면은 마음에서 멀어지면은 기억 속에서 사라집니다. 가끔 살다 보면 목표 생각나지요. 바쁜 일상 속에서 묻혀서 그냥 지나고 잊어먹고 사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죠? 따라서 잊지 않기 위해서 항상 글로 쓴 목표, 시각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 좀 많이 좋아졌어요. 스마트폰에 보면은 위젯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 활용을 한다든지 데스크라든지 다이어리 같은 데다가 나의 목표 또 비전을 늘 볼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가져다니는 것이 첫 번째 요건입니다. 두 번째는 기왕 한 번뿐인 삶인데 즐겁게 재미있게 행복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너무 일에 대한 목표만 세우지 말고 가족과의 시간이라든지 자기 건강과 관련된 시간이라든지 사회생활과 친구와 관련된 시간이라든지 또 뭐 어쨌든 경제적인 것도 좀 필요할 거예요. 그죠? 어쨌든 이런 그 목표가 좀 다양하게 균형되게 좀 세워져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입니다. 즉 목표의 2대 원칙은 뭐냐면은 어쨌든 글로 쓴 목표를 가지고 다녀라 항상. 두 번째는 균형된 목표를 가져라 라는 내용입니다.
자, 세 번째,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그 내용입니다. 이제 액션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누구나 다 꿈은 꾸지만 누구나 다 실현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행동이 따라야 됩니다. 근데 자원이 제약이 돼 있어요. 시간도 제한돼 있고 자본도 제한돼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의 에너지도 제한돼 있으니까 항상 우선순위를 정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선순위를 정하는 두 가지 기준에는 중요도와 긴급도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 얼마나 긴급한 일이냐는 얘기죠. 그죠? 이게 중요도를 우리 좀 설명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중요도를 significance 그래서 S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긴급도는 urgency니까 U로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하고 긴급한 일은 대문자 S 대문자 U예요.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은 대문자 S 소문자 U입니다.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이 있어요. 그죠? 그는 소문자 S 대문자 U입니다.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도 않은 일은 소문자 S 소문자 U죠. 자, 우리가 일의 우선순위 당연히 중요하고 긴급한 일을 먼저 해야 됩니다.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 않은 일은 제일 뒤로 미뤄야 돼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있습니다. 중요하고 긴급한 일을 먼저 할까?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을 먼저 할까? 여러분들은 뭐를 먼저 하시겠어요? 잘 결정하셔야 됩니다. 스티븐 카비 박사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을 통해서 밝힌 바에 따르면은 성공한 사람들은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을 중요하지 않지만 긴급한 일보다 먼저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중요한 사람들은 대문자 S, 즉 중요한 일을 중심으로 해서 활동을 하고 일반 사람들은 긴급한 일을 중심으로 생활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 만나보면 요즘 어떻게 지내요? 그러면은 아, 되게 바쁘대요. 대부분 그래요. 근데 뭐 때문에 그렇게 바빠요? 그러면 아, 몰라요. 하는 일도 없이 그렇게 바빠요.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왜 바쁘게 사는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스티븐 카비 박사의 말에 따르면은 삶을 중요성 위주로 재편을 하라라는 내용입니다. 재편을 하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저는 이 의견에 대해서 일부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중요하고 긴급한 일을 먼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을 제1순위에 둬요. 그게 행복한 사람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은 적용으로 보면은 연구개발 활동입니다. 책 쓰고 책 읽고 논문 쓰고 논문 읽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인맥 관리하는 거죠. 그죠? 저한테 중요해요. 그렇지만은 긴급하진 않습니다. 또 하나는 건강관리. 중요하지만 긴급하진 않습니다. 대개 이 영역의 활동들은 앞으로 3년, 5년 후 또는 미래의 삶의 행복을 결정짓는 요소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당장은 급하지 않으니까 머릿속에만 있고 늘 늘 그냥 해야지 해야 되지 하는 속에서 살아갑니다. 근데 정말 행복한 사람들은 미래 삶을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의 일정 부분을 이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에 에너지와 시간을 쓰는 겁니다. 이거 안 해놓으면 나중에 긴급해 왔는데 그동안 준비를 안 했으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도 아니면 모의 성격을 갖춰가지고 관리하는 사람은 1순위가 되는 거고 관리하지 않는 사람은 항상 맨 뒷순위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건강관리한다고 해서 헬스 끊어놓고서 제대로 다니는 사람 얼마나 있어요. 책 읽어야 된다는 거 알죠? 책 사다 놓고서 책 읽은 사람 얼마나 됩니까? 직장인들 영어 공부, 중국어 공부, 일어 공부한다고 해서 10년 전 고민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 주재원 파견 나가는 기회가 왔을 때 잡지를 못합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또 행복한 사람은 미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중요하지만 긴급하지 않은 일에 자신의 에너지를 쓰는 사람들입니다. 제 지인의 대단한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저하고 비슷한 연령대인데 자기 한 5년 일만 더 하고 해외 여행을 세계 일주를 하겠대요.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2년 전부터 헬스를 갔다가 꾸준히 다니더라고요. 한 2시간 정도는 맨날 해요. 요즘은 하루 2만 보 걷기를 합니다. 저하고 일전에 술을 먹는데 갑자기 나가요. 어디 갔다 오냐 그랬더니 아 그냥 바람 쐬러 갔다 온대요. 그 한 세 사람 있습니다. 그 후 한 2, 30분 있다 와요. 뭐 하고 왔냐 그랬더니 공원 한 바퀴 돌고 왔대요. 왜 해결을 했더니 2만 보가 아직 채워지지 않아서 2만 보 채우고 왔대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소주를 쫙 들이키더라고요. 소맥을 쫙 해요. 예, 건강도 되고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해외여행 자금도 마련하고 있을 겁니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에 대해서 보상하자라는 건데 리워드죠. 그죠? 다나비체라고 했습니다. 다르게 살기, 나누면서 살기, 그 다음에 비우면서 살기, 채우면서 살기입니다. 채우면서 살기. 이게 이제 다 나비체의 선물 리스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self-talk, target, action, reward의 이 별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의 길이 되는 빛나는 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누군가의 길이 되는 빛나는 별이 되기 위해서 시간 관리와 자기 경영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